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팔당역이네요. 예, 오늘은 예, 지인들하고 예, 정기 산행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예, 예봉산에 왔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출발 시간이 예, 여덟 시입니다. 아, 예, 이 코스는 제가 작년 추석에 예, 예빈산으로 해서 어, 예봉산 그리고 운길산으로 한 바퀴 삥 돌아서 내려온 예, 코스이기도 하고요. 아, 영상도 올린 게 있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오시면 예, 좌측으로다가 예봉산을 예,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 저 철길 밑에 예, 터널로 빠져나가시면 바로 위쪽에 예, 예봉산이 있습니다. 예봉산을 예, 예봉산만 바로 원점산을 하실 분들은 예, 요, 요쪽으로 올라갔다 율리 내려오면 됩니다. 예, 저희는 예, 예빈산을 예, 들렸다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저쪽으로 안 가고 예, 도로 따라서 더 직진합니다. 예, 팔당역에서 아, 좌측으로다가 도로 따라서 아, 일 킬로미터 정도 예, 진행을 해야 됩니다. 가다 보면 우측에 이렇게 한강이 있고요. 건너편에 보이는 게 검단산입니다. 예, 팔당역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도로 따라 오시다 보면 예, 추어탕집이 있고요. 건너편에 팔당 예, 초계국수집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초계국수집 예, 좌측으로다가 진행합니다. 예, 초계국수집 좌측으로 오자마자 바로 갈림길이 있습니다. 아, 여기 바로 정면에 이정표도 있습니다. 길 건너 예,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우측으로다가 예, 견우봉 쪽으로 진행합니다. 예, 마을길 따라서 예, 마을 상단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도 뭐 지으려고 하는지 예, 터를 닦고 있네요. 예, 여기서 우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이쪽에서 보는 검단산이 아주 그럴듯합니다. 예, 산길로 들어서자마자 바로 우측 예, 계곡을 예, 건너가야 됩니다. 예, 계곡 건너오자마자 아주 가파른 경사가 시작이 됩니다. 예, 계곡 옆으로 임도길 따라 계속 오시다 보면 예, 정면에 예, 원래는 암자가 있던 장소인데 누가 캠핑 장소로 쓰는 거 봅니다. 예, 여기서 우측으로 갑니다. 예, 견우봉까지는 꽤나 가파른 오르막을 예, 올라가야 됩니다. 예, 견우봉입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네요.
얘, 얘 또 부러졌네?
잘못 가르쳐줘가지고.
아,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요, 요, 요 줄 잡고 뒤로 내려오세요. 뒤로. 뒤로 내려오는 건 나은 것 같아. 예, 조심하세요. 예, 아, 천천히, 천천히.
저, 저 밑에 내려가서 아이젠 하나 던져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지금 열 시네요. 여기가 예빈산입니다. 예, 직녀봉으로 예, 부르기도 합니다. 예, 견우봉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우측이 예봉산입니다. 아, 예, 뭐 조망이 깔끔하진 않지만, 예, 서울 시내가 조금 보입니다. 아, 저는 롯데타워가 보이는데 영상엔, 예, 보일지 모르겠네요. 약간 흐릿합니다. 예, 건너편에 검단산, 예, 저 왼쪽에 예, 용마산입니다. 조심조심 천천히요.
얼음이다. 얼음이야.
아, 아닙니다.
거기서 우측, 오른쪽. 직녀봉에서 예, 능선 따라 계속 내려오다가 예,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 이정표가 전에 있었는데 없어졌네. 예, 여기서 예, 우측으로 가셔야 됩니다.
어제 이거 이거
내려오다 보면 아주 아주 멋들어진 소나무가 있습니다. 예, 보호수입니다.
아, 그리고 거기 산도 다 보여. 저기 정상까지. 아, 정상까지 가보. 하나, 둘, 야, 저 정상까지.
예, 예, 소나무 보호수 지나서 내려오시면 예, 여기가 사거리입니다. 저측으로 가시면 예, 팔당역으로 예, 그냥 내려갈 수 있고요. 우측 예, 조안리 입구라고 써 있네요. 예, 여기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가 율리봉입니다. 지금은 열한 시 이십오 분이네요. 예, 율리봉 올라오는데 한 이백 미터 정도 예, 급경사 오르막을 좀 올라와야 됩니다. 예, 율리봉은 삼거리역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우측 조동마을로 가면 예, 운길산역으로 예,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서 예봉산, 예, 저 앞에 보입니다. 칠백 미터. 예, 다 왔습니다. 예, 예봉산 올라가기 전에 예, 팔당역으로 예, 연결된 등산로가 있습니다. 예, 팔당역에서 오시면 예, 이쪽으로 올라와서 예, 정상에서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든지 아니면 예, 반대쪽에서 올라와서 예, 이쪽으로 내려가시든지 그렇게 원점 산행들을 예, 많이 하십니다. 예, 여기 예봉산입니다. 지금 열한 시 오십육 분이네요. 예, 전에 같은 코스로 해서 예, 운길산으로 내려갔거든요. 그때는 어, 예봉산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채 안 걸렸는데, 예, 오늘은 예, 지인들하고 많이 쉬면서 오니까 거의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예봉산도 뭐 전망 끝내줍니다. 예, 건너편에 보이는 게 예, 운길산입니다. 예, 여기서 적갑산이라서 운길산으로 갈 수 있는데요. 원래 팔당역에서 아, 예봉산 거쳐서 예, 적갑산, 운길산이라서 운길산역으로 가시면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아니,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전망 좋습니다. 이쪽도. 예, 오늘은 예, 예봉산에서 바로 하산합니다. 정상석 우측으로 보시면 아, 매점이 있고요. 아, 매점 앞으로 해서 예, 하산합니다. 예, 예봉산 강우레이더 관측소입니다. 예, 정면으로 보이는 예, 봉우리가 운길산입니다. 예, 양수리 예, 두물머리 쪽이 예, 훤하게 보입니다. 예, 지나온 예, 예빈산 쪽이고요. 예, 우측은 예, 검단산, 저 끝에 용마산 쪽, 예, 용마산도 보입니다.
예, 하산 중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예, 정면에 처음에 출발했다는 팔당역이 보입니다. 예, 팔당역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예, 남았습니다.
안 해가지고 못 들었잖아.
예, 이쪽으로 내려오는 길도 예, 계단 경사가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내려오시다가 이정표입니다. 좌측으로 하시면 팔당역인데 여기서 직진하셔도 팔당역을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직진, 예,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예, 내려오면서 아주 이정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길 잃을 염려 없고요. 아, 좀 전에 이정표에서 예, 좌측으로 내려, 내려오면서부터는 아, 길이 좀 완만해졌습니다. 예, 이제 예, 산길은 다 온 것 같습니다. 예, 예봉산만 아, 얼른 갔다 오실 분들은 예, 차를 여기까지 끌고 오셔가지고 여기다 대놓고 원점 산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차를 지금 댄 거 보니까 아, 일곱 대하고 좌우하고 아, 열 대 가까이 예, 예, 주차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우리가 갔던 길이 정확히는 안 나오는데요. 여기 팔당역에서 도로 따서 여기 올라가다가 예, 여기 예, 견우봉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직녀봉, 아, 여기가 예빈산입니다. 예빈산이 돼서 율리곡을 해서 율리봉 거쳐서 예, 예봉산 거쳐서 예, 분홍색 아, 요 등산로 타고 예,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예, 여기서 팔당역 예, 팔십팔 미터 남았고요. 예, 우측으로 가시면 율리봉, 예, 이쪽이 예, 아까 아, 예봉산 올라가기 전에 좌측으로다가 예, 팔당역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아, 이쪽으로 가면 예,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여기서 원점 산행하시는 분들은 예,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일리 내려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리 왔다가 예, 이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예, 요리 올라갔다가 예, 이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이쪽 예봉산 그쪽에는 뭐 워낙 이정표가 잘, 잘 돼 있어 가지고 뭐 길 잃을 염려는 뭐 전혀 없네요. 예, 오늘은 예, 지인들하고 정기산행이라 오면서 예, 막걸리도 먹고 많이 쉬고 해서 산행 시간은 예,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하산길에도 아주 먹거리가 다양합니다.
예, 아까 올라가다 봤던 철길 밑으로 예, 진행을 합니다. 예, 아침에 우측 팔당역에서 출발해서 예, 도로 따라서 계속 예, 여기서 직진해서 올라갔다가 예, 방금 예, 요 철길 밑으로 나왔습니다. 예, 아침에 출발했던 예, 팔당역 주차장에 다 왔습니다. 지금이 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 오늘 지인들과 함께한 정기산행으로다가 예, 예봉산을 왔다 왔습니다. 예, 오늘 산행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